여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 유독 재물운이 상승하는 띠가 있습니다. 특히 다음 달인 유월과 다다음 달인 칠월에 놀랍도록 운이 풀리는 띠인데요. 어떤 띠인지 확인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눌러주세요. 이번에 소개할 띠분들은 금전운과 재물이 상승하고 힘들었던 일이 풀리는 흐름 속에 있습니다. 평소보다 돈이 잘 모이거나 뜻밖의 수익이 생길 기운이 강합니다. 첫 번째로 양띠, 범띠, 닭띠 분들은 다음 달인 유월에 들어서면서부터 여유자금이 생기거나 금전 고민이 줄어듭니다. 갑자기 주머니가 두둑해졌다 싶고 복권이나 길운 같은 소소한 행운도 찾아옵니다. 두 번째로 돼지띠, 쥐띠, 소띠 분들도 유월 중순 이후부터 다다음 달 칠월까지 하는 일마다 성과가 좋고 금전 흐름이 좋아져요. 기다렸던 일이 뜻대로 풀리거나 가족과 연관된 일로 웃음이 가득해지겠습니다. 다만 이런 재물이 올 때는 욕심보다는 감사한 마음이 중요합니다. 운이 좋아질수록 주변도 돌아보면서 덕을 베풀 때 복이 오래 머물게 되거든요. 순간의 좋은 운이 앞으로의 한 해까지 지속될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